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업데이트 소식 신규 브롤러 그리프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놈 언제 출시될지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칠월 이십삼일날 그리프 챌린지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고, 그때 못 얻으시는 분들은 칠월 이십구일날 정식 출시가 되니까 그때 얻으실 수 있어요. 아, 나는 정식 출시되면 얻어야겠다. 어? 자, 그렇다면 이 그리프 한번 좀 알아볼게요. 일단 저 외형이 뭔가 좀 했는데 보니까 이거 빠친코드만 그 동전 넣고 레버 당겨가지고 같은 문이 나오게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도박 기계인데 그래서 그런지 기본 공격으로 동전을 날린다고 합니다. 일반 공격은 한 발당 삼백팔이고 총 아홉 발이 나간다고 하죠. 자, 그리고 궁극기는 지폐를 던지는데 아까워서 다시 수거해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이퍼처럼 멀리 있는 상대에게 더 큰 피해를 준다고 하죠. 자, 그리고 가젯은 돼지저금통을 떨구고 천의 피해를 줌과 동시에 벽을 부술 수 있대요. 자, 일단 벽 부술 수 있는 거 체크 완료. 자, 그리고 스타파워는 총 두 개가 출시가 되는데 첫 번째 스타파워는 일반 공격이 삼십오 퍼센트 빨라지고 두 번째 스타파워는 이 초마다 체력이 차는 건데 어 개인적으로 요거 두 번째 스타파워가 사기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스타파워부터 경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평타가 삼십오 퍼센트 빨라진 게 적용이 된 상태고 요정도 속도로 날아갑니다. 셸리 공격이랑 좀 비슷한데 범위가 더 좁고 멀리 나가요. 자, 일반 공격은 요런식으로 그냥 동전 던지고, 자, 궁극기를 한번 써볼 텐데 이게 멀리 있을수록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들어가는 데미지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다섯 발을 다 맞추면 데미지가 가장 많이 들어가지만 저건 저렇게 뚱뚱한 로보 형님이나 다섯 발 다 맞는 거고, 일반 브롤러는 일단 다섯 발 다 맞출 수도 없을 뿐더러 다 맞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 사거리로 일단 맞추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 이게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실상 피하는 게 쉽지가 않아 보여요. 그리고 벽을 통과는 못하지만 이렇게 쓰고 돌아오는 지폐들은 벽을 통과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최대 맞을 수 있는 횟수는 두 번밖에 안 돼요. 저 회전하는 곳에 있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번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최대 두 방까지만 맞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가젯을 쓰면 이렇게 돼지 저금통이 나오고 얼마 안 있다가 폭파하면서 이 벽을 부숴요. 그냥 뭐 이런 가젯이긴 한데, 그리고 이게 넉백이 생각보다 좀 많이 돼가지고 도망갈 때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좀 사기 같다고 한 두 번째 스타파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공격 속도가 첫 번째 스타파워가 적용 안 된 그냥 일반 공격 속도예요. 네, 확실히 좀 느리게 나가는 게 느껴지죠? 요 정도 속도로 날아가게 되고, 자, 이게 이 초마다 체력이 차는데 개쩌는 게 뭐냐면은 공격을 당하고 있던 내가 공격을 하던 상관없이 계속 체력이 차요. 자, 지금 보이시죠? 엄청 많이 맞았는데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요. 뭐 거의 좀비 수준인데 이렇게 전투를 안 할 때는 기존의 체력이 차는 거랑 또 추가로 이 초마다 차는 거랑 해서 두 번 차게 되거든요. 체력 회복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리고 얘가 공격을 하는 와중에도 체력이 계속 차기 때문에 전투 지속력이 엄청납니다. 실제로 계속 전투를 하면서도 나는 체력을 채울 수가 있어요. 이게 퍼센트로 차는 거기 때문에 큐브 좀 몇 개 먹으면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올 것 같거든요. 아무튼 두 번째 스타파워는 요렇다는 거. 야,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자, 그럼 쇼다운에서 실제로 한번 써볼게요. 지금 두 번째 스타파워 들고 왔고, 이거 두 번째 스타파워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웬만하면은 진짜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뭐하냐? 자, 이거 그냥 맞으면서 이렇게 들어가도 체력 차면서 별로 안 아프죠? 어? 여기 너의 흔적? 고맙다. 어, 잘 먹고 갈게. 자, 이거 가시 한번 맞아보자. 가시 맞아도 안 닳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 뭐, 일단 먹고, 먹고 생각하자. 일단 큐브 먹는 속도는 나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문제가 한 번당 하나씩밖에 공격이 안 돼가지고 그게 좀 나쁘네. 여기 맞으면은 한 방, 두 방, 세 방 맞아도 체력이 그냥 체력이 그냥 차버리죠? 야, 뭐야 이거 체력 안 닳는데? 닳질 않네. 계속 맞아도. 야, 이거 그냥 가시 위에서 싸워도 되겠는데? 체력이 안 닳쳐? 야, 잠깐만, 이러면은 니네 뭐하냐? 야, 이거 스타파워 사기네 진짜. 어? 야, 안 닳잖아. 체력이 계속 그냥 그냥 계속 차버리죠. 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뭐해? 어딨어? 야, 야, 이거 나 이거 보면 그냥 밟고 싶더라. 어? 이것만 밟아주고 뭔가 밟고 싶어. 마치 점핑 패드 마냥. 아, 뭐하냐. 이게 그리고 좋은 게 진짜 이런 식으로 싸우면서 체력이 계속 차잖아요. 어? 이러면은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지. 자, 농구 한번 해볼게요. 이거 농구는 맵이 좁아가지고 애들 맞추기가 훨씬 쉽지요. 야, 일로 와봐. 자, 이렇게 때리면서, 어? 야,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는다. 이게 아무래도 동전 하나당 데미지라서. 야, 그냥 슛! 바로 골! 아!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예측샷 해야 되네. 아! 자, 다시, 다시 한번 집중해서 바로 예측샷! 그렇지, 그렇, 그렇, 아, 어이, 아니, 야, 잠깐만, 이게 안 들어간다고? 이거 뭐냐? 자, 궁슛! 궁슛! 슛! 슛! 그렇지. 아니, 야, 근데 이거 아무도 없었는데 골 못 넣는 거 실화냐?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야, 마치 브롤볼 골대 비었는데 골 못 넣는 거잖아. 어? 야, 야, 패스해봐. 패스, 패스. 내가 넣어볼게. 컴, 컴퓨터. 야, 니가 나보다 낫다. 어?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넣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간다. 자, 궁슛! 달리면서 궁슛! 골! 아, 아, 이거 안에 들어가서 쏴가지고 이 점 먹었네. 어?
이게 보니까 이거 예측을 해야 돼. 예측. 저거 이동하는 거를. 어? 자, 자, 저기 잡아가지고, 자, 밖에 나와서 삼 점 슛, 궁슛 날리면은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야, 이게 안 들어간, 이거 실화냐? 아, 아, 컴퓨터가 나보다 낫네. 아, 이게 진짜 <laughs> 여러분들 해보면 알겠지만 이거 생각보다 골 넣는 거 힘들어요. 진짜 어렵습니다. 어야, 컴퓨터 띠용 띠용 아우 띠용. 야, 컴퓨터가 더 낫다. 자, 신규 맵 한번 해볼게요. 이거 신규 맵 쇼다운이라서 저도 처음 하는데 일단 쌍쌍바 먹어야 되고. 자, 이게 큐브 먹는 속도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냥 중간 정도인데, 아, 야, 근데 이거 큐브 쇼다운 그 후보 맵들 보면은 뭉쳐있는 맵들이 얼마나 많은데, 야, 이거 아, 이거 좀 별로다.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 아니에요. 어? 차라리 버즈가 낫지. 얘는 먹는 거 너무 느려. 일단 단일로 큐브 먹는 거는 내가 볼 때 답이 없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야, 잠깐만, 일단 먹고. 자, 이거 지금 두 번째 스타파워 들어가지고 공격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그냥 맞으면서 싸우면 되거든요. 일로 와봐. 맞으면서 싸워도 체력이 막 차죠? 자, 이거 먹고. 아, 그리고 이 가젯이, 오, 잠깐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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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저, 오오오오, 오, 오, 뭐야. 오, 살았다. 오, 야, 이거 두 번째 스타파워 아니었으면은 왠지 죽었을 것 같은데요? 이거 가젯이 이 고정된 자리에서 이렇게 터지기 때문에, 아, 늦게 터지네, 생각보다. 어? 일로 와봐. 자, 일단 그래도 벽을 뚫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행이긴 합니다. 뭐하냐? 이게 틱 궁처럼 유도탄이면은 너무 사기려나? 어? 야, 잠깐만. 일단 맵은 맵은 그냥 그래요. 어? 큐브가 뭐 뭉쳐있는 것도 아니고. 열나봐. 포콜라봐. 어, 잠깐만. 나 체력 빨리 찬다. 어? 체력 빨리 찬다. 맞으면서 싸워도 공격 계속 이렇게 해도 체력 차죠. 그쵸? 이러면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지. 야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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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그렇지. 이거 어떻게 피할 거야, 너의 운명. 이거 못 피하네. 이거 한번 맞으면은 이거 피하는 게 쉽지가 않네. 야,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들어와, 이 자식아. 어? 어디 갔어? 자, 가젯 한번 써주고. 뽀잉. 아우, 엄청 늦게 터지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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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싸우면서 해도 이기죠? 맞으면서 싸워도 체력 그냥 막 차버리기?